자, 하이로 반갑습니다. 윤쿵쿵입니다. 자, 여러분들 4월 8일 대도서관님하고 윤보미님 트라하 사전 시연 영상을 트위치에서 방송을 했습니다. 그거 제가 봤고요. 그거 보면서 여러가지를 정리를 해봤어요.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거기다가 제 생각을 조금 추가했거든요. 아, 이런 게 있구나. 얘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구나. 얘는 이런 식으로 방송을 할 거구나. 라고 알고 넘어가신 다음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할게요. 자, 일단 맨 처음 그래픽을 봤는데 그래픽은 괜찮았어요. 생각보다는 괜찮았어. 그런데 냉정히 말씀드리면 검은사막 모바일 그래픽에 비해서는 좀 못 미쳤어. 최고업으로 보여줬거든요. 그런데 검은사막 모바일의 최고업보다는 조금 못 미치는 정도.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냉정하게 봤을 때. 제가 검은사막 모바일을 한 9개월 정도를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조금 확실히 좀 볼 수 있습니다. 확실히 말씀드리면은 그래픽은 검은사막 모바일을 초월하지를 못했다. 그렇지만 그렇다고 나쁜 건 아니에요. 요즘 나온 모바일 게임 중에는 발군이다. 요즘에 모바일 게임 중에 그래픽 이 정도 게임 없어요. 거의 다 중국발 양산형 게임이 많고요. 한국발 게임이라고 해봤자 뭐 다크헤드nem 이 정도 수준밖에 안 돼. 그래서 검사보다는 못하지만 할만한 그래픽이었다. 그런데 그래픽 면에서는 검은사막보다 못한데 컨텐츠 면에서는 초반 검은사막을 압살해요. 초반 검은사막은 그냥 컨텐츠가 솔직히 없었거든요. 추가한다고 예정만 했는데 추가가 안 됐어. 그런데 이 게임은 초반부터 솔로 플레이, 파티 플레이, 오픈 필드에서 이게 가능했고요. 던전에서도 솔로 플레이가 가능했고 파티 플레이가 가능했습니다. 이런 모습을 실제로 시연해서 보여줬어요. 레이드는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이 부분은 조금 아쉬워요. 그런데 이걸 딱 보여줬는데 생각보다 괜찮더라고. 일단은 검은사막 모바일 같은 경우에는 몹이 한 방 두 방 기술을 쓰면 죽는 시스템이었어요. 한 방 두 방 세 방? 그런데 이거는 뭐 탱드릴로 약간 구분이 돼서 그런지 몹이 바로바로 죽는 느낌은 아니었고, 한 마리 몹을 죽이기 위해서 조금 더 많은 공격을 해야지 몹이 죽더라고요. 그러니까 쉽게 생각을 하면 리니지 있죠. 리니지에서 막 이렇게 때리는 거, 그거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검은사막 모바일보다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거기다가 생활 컨텐츠, 낚시 요리하는 거 보여줬고요. 그 다음에 필드 PVP, 낚시하는데 이렇게 와가지고 필드 PVP 하더라고요. 그래서 딱 보면은 컨텐츠는 많았다. 특히 필드 PVP가 있는 점, 그리고 던전이 초반부터 있는 점, 이 두 가지 점은 확실한 강점이다 라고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 과금 유도는 꽤 있을 것 같아요. 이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펫 있고 소환수 있고 탈 것 있고 거기다가 장비, 과금 이런 건 뭐 말할 필요도 없죠. 그리고 넥슨이라는 것 때문에 더 좀 후광효과 비슷한 그런 게 있어요. 넥슨이라면 넥슨 할 것이다 라는.
근데 일단은 컨디션이나 이런 게 좀 있기 때문에 펫이나 이런 거에서 또 컨디션 뭐 조절해주는 펫이 나올 수도 있고, 블레이드 앤 소울 레볼루션처럼 이거는 좀 무궁무진한 것 같아요. 일단은 뽑기는 없다고 말은 했었는데 그것도 약간 철회된 느낌이었고, 여태까지의 인터뷰나 이런 걸 보면. 그리고 무기 강화나 이런 거 하는 것도 필요하고, 소환수도 등급이 나눠져 있고 펫도 등급이 나눠져 있었습니다. 등급이 나눠져 있다면 뭐다? 상위 등급으로 가려면은 뭔가가 필요하다. 재료가 필요하다. 그 재료는 필드에서도 구할 수 있고 던전을 통해서도 구할 수 있겠지만 과금을 통해서도 구할 수 있죠. 과금 유도. 이래서 꽤 있을 것 같은 시스템이다. 근데 이거는 뇌피셜이고 오피셜은 아니에요. 이거는 게임을 오픈을 해봐야 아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사냥 시의 타격감은 상당히 괜찮은 느낌이었어요. 스킬을 썼을 때 몬스터가 맞으면은 몬스터가 아, 스킬을 맞는구나, 이걸 딱 알았고, 스킬 모션이나 이펙트 이런 것도 제 기준에는 너무 과하지 않고 적당했습니다. 평타에서는 모션 이펙트가 거의 없었고요. 기술을 쓸 때만 이펙트가 나왔어요. 그리고 몬스터가 때릴 때도 마찬가지였고 저는 괜찮았어요. 검은 사막 모바일은 제 기준에서는 좀 사냥 시 이펙트가 너무 과한 느낌이 있었거든. 그냥 보기에는 좋았지만. 근데 이거는 수동을 강점으로 내세우는 게임이거든요. 그러니까 타격감에 조금 신경을 쓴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사냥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한 방, 두 방 이렇게 끝나는 게 아니라 한 마리씩 잡는데 시간이 걸리니까 초반부터 파티를 맺을 수 있으면 파티를 맺고 빨리빨리 그냥 quest, quest, quest 이렇게 해나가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아직까지 혼자 하신 분들 자기가 사전 예약한 그 서버에 혹시 파티가 아니라 길드 만들어져 있나 확인해 보시고 그 길드 들어가신 다음에 같이 성장하면 좋겠다. 혼자가 아니라 같이 하는 게임인 것 같아요. 정확해요. 같이 하는 게 중요한 느낌입니다. 그래서 필드 사냥도 같이 하고 던전도 같이 들어가고, 뭐 솔로 던전이야 솔로로 들어간 다음에 나중에 또 파티로 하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다섯 번째, 개인 던전 플레이 모습이 있었는데 난이도 구분이 있었어요. 뭐 1단계, 2단계, 3단계 이런 식으로. 그래서 난이도별로 공략하는 재미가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특히 고난이도 할 때는 몬스터 헌터를 하는 듯한 느낌이 들 수도 있겠다. 어떻게 설정을 해놓느냐에 따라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당연한 말이겠지만 난이도 높은 곳일수록 획득 아이템이 좋겠죠. 이거는 전투력 상승의 동기부여로 작용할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개인 던전뿐만이 아니라 파티 던전, 레이드 던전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전투력을 높여야 되고 전투력을 높인 걸 바탕으로 해서 더 좋은 던전을 가고 거기서 좋은 아이템을 먹는다.
그런데 여기서 관건은 단순히 전투력으로 끝나느냐 아니면 컨트롤로 극복이 가능한 요소를 넣느냐. 그런데 보기에는 패턴이나 이런 거 알면은 약간 장비가 부족해도 고난이도의 던전을 클리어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꽤나 괜찮아 보였어요. 저같이 컨트롤 좋아하고 재밌어하는 사람에게는 괜찮아 보이는 모습이었습니다. 진짜예요. 그 다음에 여섯 번째, 무기별로 특성이 있습니다. 무기별 특성이 아니라 무기가 공격, 방어, 지원 이렇게 구분이 역할을 지어지는데 공격 특성, 방어 특성, 지원 특성 여기에다가 내가 이렇게 투자를 할 수가 있어요. 공격에 어떻게, 방어에 어떻게, 지원에 어떻게, 롤의 그것처럼 교차해서 찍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나는 공격을 중요시한다. 그러면 공격 위주로 찍은 다음에 나머지를 방어나 지원 중에서 하나 선택해가지고 좀 도움이 될 만한 스탯을 찍으면 될 것 같습니다. 특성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캐릭터 설정, 능력이 달라질 것 같아요. 그래서 연구가 조금 필요할 것 같고 이 부분은 활발한 연구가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제 방송 찾아와 주시면은 저도 이런 연구 자신 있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많이 공유를 해드릴게요. 막간을 이용한 홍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그래서 연구하는 거 좋아한다. 그러면은 뭐 또 특성 연구, 이런 연구 하면 또 재밌겠죠. 그런데 언제나 그랬듯이 획일화될 가능성은 상당히 높아 보여요. 국민트리 이런 것들. 그 다음에 파티 던전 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대도서관, 그 다음에 윤보미님, 그리고 다른 한 분, 그리고 거기 홍보팀 막 이렇게 해서 4명이서 파티 던전을 했어요. 탱딜 역할 구분을 해서 매칭 들어갔습니다. 파티 던전에 들어갈 때는 반드시 역할 구분이 되어 있어야 했고, 들어간 다음에는 각 역할에 따른 정통적인 레이드 모습을 보여줬어요. 난이도가 마냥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충분한 난이도가 있었고요. 보스가 패턴이 존재했습니다. 파티 던전에서 이 정도였으니까 레이드 던전이면 조금 더 다양한 패턴이 있겠죠? 당연히 연구가 필요하고요. 그런데 죽었을 때 유료 부활이 있고 기본 부활이 있습니다. 유료 부활에는 30보석이 들어갔는데 이게 픽스가 될지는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 부활 횟수에 제한이 있었습니다. 파티 던전을 클리어하기 위해서는 몇 번 이상 죽으면 안 된다. 그러니까 파티 던전을 하기 위해서는 디스코드나 이런 식으로 해서 딱딱딱 역할 구분을 해주는 게 필요하다. 마치 옛날 와우의 뜻이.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아직까지 길드가 없다. 그러면 길드 가입하시는 거 추천드리고, 혹시 실리언 있어 나이아드면은 우리 길드로 오세요. 재밌게 게임할 테니까. 필드 유료 부활은 청불되었답니다. 필드에서 유료 부활은.
그리고 생활하는 게 나왔는데, 그놈의 낚시 진짜. 뭐 한국은 뭐 낚시 전문이냐? 낚시가 없는 게임이 없어. 모든 RPG에서. 아무튼 낚시가 있었는데 수동컨으로 하면 더 빠르게 더 좋은 거 잡을 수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수동을 했을 때 특유의 방식이 있어요. 뭐 챔질하는 거를 이렇게 모바일식으로 구현을 했는데 이거는 제가 지금 보여드리기는 힘들고 그런 게 있다라고 하시면 되고 다른 영상에서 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자동으로 하면은 거기서 기본으로 획득 가능한 고기만 채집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확실히 수동의 이점을 부여하는 게임이에요. 그리고 요리는 각종 버프, 회복약 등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안 나왔던 것 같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 하나. 윤보미님하고 대도서관님하고 막 낚시하고 요리를 하는데 갑자기 적 진영이 와가지고 겁나 치더라고. 필드에서 생활을 하는데 뭐다? 필드 PVP다. 맨 처음에 말씀드렸죠. 필드 PVP가 있다고. 낚시터에서 자리싸움이 진행이 되는 거예요. 진영별로. 그러니까 좋은 물고기가 나오는 지역, 좋은 재료가 나오는 지역, 또는 좋은 몬스터가 나오는 지역에서는 그 지역을 차지하기 위한 진영별 자리싸움이 있을 수 있다. 활발한 PVP가 있다. 진영별로. 말씀드렸습니다. 길드 가입하세요. 실리온 있어. 자, 싸울 때 지휘 중요하고요. 탱딜 역할 구분이 되어 있으니까 상대 탱을 어떻게 막고 상대 딜러가 우리 힐러 자르는 걸 어떻게 막고 우리 딜러가 상대 힐러 이거를 어떻게 먼저 처리하고 이런 식으로 전략을 짜는 게 중요해요. 싸울 때. 딜러가 삥 돌아가가지고 힐러부터 죽인다던가 아니면 상대 탱커가 빨리 녹일 각이 보인다 그럼 빨리 녹여버리고 그냥 다 녹여버린다던가 이런 식으로 역할 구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탱딜 역할 구분이 필드 싸움에서도 중요하다는 말이에요. 당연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디코 필수. 그런데 여기서 문제점은 뭐냐면 이게 전투력 게임이란 말이에요. 만약에 전투력이 높으면 다 해결된다. 그러면 탱커 해가지고 그냥 다 싸워서 이기면 돼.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그러면 이 게임은 망게임이 될 거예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탱커가 아무리 돈을 써도 딜러나 힐러 잡기가 힘들다면, 그만한 효율이 안 나오고 그냥 몸빵만 강해진다면, 공격력이 아니라 몸빵만, 그러면 이 게임이 더 재밌는 게임이 될 수도 있겠죠. 역할 구분이 되니까. 그리고 딜러도 돈을 써가지고 공격력이 강해지는 건 오케이인데 방어력도 같이 강해져가지고 상대 딜러가 막 이렇게 공격을 하는데 그거 다 버티고 나 혼자서 상대 탱딜을 다 이길 수 있다. 이렇게 되면은 또 망게임이 되는 거예요. 그럼 또 힘들어요. 아무리 세지더라도 탱딜을 탱커를 녹이는데 시간이 조금 걸리고 그 사이에 다른 거 집중 공격 받으면은 죽는다. 이런 모습이 나와야지 이 게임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종합을 하자면은 현재까지는 최근에 나온 게임들 중에 가장 괜찮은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전투력 문제가 있고요. 무엇보다 최근에 나온 넥슨 게임들이 서버 문제가 심상치가 않아요. 카이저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넥슨, 린, 그리고 크레이지 아케이드까지 서버 문제가 있었거든요. 특히 크레이지 아케이드는 서버 문제로 진짜 2, 3일 크게 홍역을 앓았습니다. 근데 트라하도 진짜 서버 문제가 날 것 같거든요, 느낌상. 근데 서버 문제가 만약에 듀랑고급으로 난다? 그럼 진짜 위험한 거고, 그냥 흔한 그냥 뭐 대기열 막 나오고 몇 번 터지고 이 정도면 양호한 거고, 그리고 그래픽이 검사보다는 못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좋기 때문에 최적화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최적화 문제, 그리고 인게임에서 발생하는 서버 렉으로 인한 여러가지 상황들, 이거 관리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 게임의 흥행성사가 달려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만약에 적절하게 관리만 되면은 최소한 랭킹 5위권 안에는 무난하게 안착을 할 것 같고요. 리니지는 잡기 힘들어 보여요. 그렇지만 2, 3위 안에는 들을 수 있는 게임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방송으로 활용하기는 좋은 게임입니다. 보시기에는 괜찮은 게임 같아요. 네. 자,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종합 정리를 해봤습니다. 궁금한 사항이나 여러가지 사항 있으시면 밑에 댓글로 말씀을 해주시고요. 이상 저는 윤쿵쿵이었고요. 저는 실리온 서버 이 서버에서 나이아드 진영 여기서 플레이를 할 거고요. 진짜 빡세게 연구하고 플레이하고 재미있게 유쾌하게 할 거니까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끝!